사도신경으로 우리 믿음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삼백육십사 장 찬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삼백육십사 장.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 세상 근심 걱정에 얽매인 나를 부르사 내 진정 주 앞에 낱낱이 바로 아뢰어 큰 불행 당해 슬플 때 나 위로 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내게는 가장 귀하다. 저 광야 같은 세상을 끝없이 방황하면서 위대한 길로 나갈 때 주께서 나를 이끌어 그 보좌 앞에 나아가 그 은혜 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때껏 지은 큰 죄로 내 마음 심히 아파도 참 마음으로 뉘우쳐 다 숨김없이 아뢰면 주 나를 위해 복 주사 새 은혜 부어 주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주 세상에서 일찍이 저 요란한 곳 빈들에서 산에서 온 밤을 새워 지내사 주 예수 친히 기도로 근본을 보여 주셨네. 아멘. 잠언 일 장 이십 절에서 삼십삼 절입니다. 잠언 일 장 이십 절에서 삼십삼 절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지혜가 길거리에서 부르며 광장에서 소리를 높이며 시끄러운 길목에서 소리를 지르며 성문 어귀와 성중에서 그 소리를 발하여 이르되 너희 어리석은 자들은 어리석음을 좋아하며 거만한 자들은 거만을 기뻐하며 미련한 자들은 지식을 미워하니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가 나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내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내가 불렀으나 너희가 듣기 싫어하였고 내가 손을 폈으나 돌아보는 자가 없었고 도리어 나의 모든 교훈을 멸시하며 나의 책망을 받지 아니하였은즉 너희가 재앙을 만날 때에 내가 웃을 것이며 너희에게 두려움이 임할 때에 내가 비웃으리라. 너희의 두려움이 광풍같이 임하겠고 너희의 재앙이 폭풍같이 이르겠고 너희에게 근심과 슬픔이 임하리니 그때 너희가 나를 부르리라. 그래도 내가 대답하지 아니하겠고 부지런히 나를 찾으리라. 그래도 나를 만나지 못하리니 대저 너희가 지식을 미워하며 여호와 경외하기를 즐거워하지 아니하며 나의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나의 모든 책망을 업신여겼음이니라. 그러므로 자기 행위의 열매를 먹으며 자기 꾀에 배부르리라. 어리석은 자의 퇴보는 자기를 죽이며 미련한 자의 안일은 자기를 멸망시키려니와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안전하리라. 아멘.
그 잠언을 읽다 보면은 그 지혜, 지혜를 어떤 그 인격을 가진 사람, 특히 이제 여성입니다. 여성으로 이제 비유를 하고 그 지혜 자체가 이제 사람처럼 말하고 또 가르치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소위 이제 또 인격화된 지혜, 또 학자들이 여성 지혜 그렇게 이제 어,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러니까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의 그 신학, 그 신학에 그 지혜가 또 인격화돼서 우리와 함께 거한다, 이제 그런 사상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은 지혜가 길거리에서 부르며 광장에서 소리를 높이고, 또 지혜 자체가 이제 내 말을 들으라, 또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지혜가 마치 이제 사람처럼 그렇게 어, 말씀하고 있는 어떤 그런 모습인데요. 이런 본문들이 이제 잠언의 어, 몇 부분이 좀 나, 나옵니다. 근데 그것이 이제 자연스럽게 신약으로 넘어가면은, 특히 이제 요한복음으로 넘어가면은 태초에 계신 말씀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근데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다. 그런 어, 그런 말씀으로 자연스럽게 이제 넘어가죠. 그래서 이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 또는 어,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는 성령님으로 자연스럽게 연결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오늘 사는 우리는 이 잠언의 어떤 지혜의 가르침, 이것을 이제 지혜를 주시는 하나님, 또 지혜를 주시는 성령님의 임재, 그렇게 또 연결할 수 있겠습니다. 지혜를 굳이 구분한다면은 세상에서 가르치는 지혜와 또 하늘의 지혜, 또 영적인 지혜로 또 굳이 또 구분할 수 있을 텐데요. 어, 세상에서 가르치는 지혜는 또 학교에서 배우는 것들, 또 다수의 사람들이 이제 그렇다라고 어, 인정하는 그런 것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세상 속에서 가르치는 지혜는 또 반드시 꼭 필요한 것이긴 합니다만은, 그러나 또 반드시 옳은 것만도 아닙니다. 세상의 가르침은 사람이 성공하기 위한 뭐 모략과 또 처세술, 또 인간을 다루는 능력을 잘 익혀야 한다고 말하지만은, 어, 성경의 가르침, 특히 이제 잠언의 가르침은 어떤 면에서는 굉장히 이제 심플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라. 또 그것이 근본이고, 그리하면 지혜가 너의 길을 인도할 것이다. 그것을 외면하면 너희는 멸망할 것이다. 오늘 말씀이 이제 그런 말씀인 것이죠.
세상의 관점에서는 그 우주의 법칙을 지배하는 하나님을 일단은 배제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제쳐놓고 또 인간의 원리로만 설명을 하다 보니 또 실제의 삶에서 또 잘 들어맞지 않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여러분, 경제학 박사들이 경제를 잘 예측해서 또 한 나라의 경제를 잘 살렸다, 그런 이야기 잘 들어보기가 힘듭니다. 이제 경제학자들 스스로 인정하는 것은 경제 상황은 잘 분석할 수는 있지만은, 지나간 일을 잘 분석할 수는 있지만은 이제 미래를 예측하고 미래를 대비하는 일은 번번 이제 실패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경제학자들이 잘 예측을 한다면은 뭐 모든 나라의 경제들이 다 발전했을 겁니다. 하지만은 성경의 지혜는 아주 단순합니다. 뭐 예를 들자면 이제 소득의 주권은 하나님께 맡기고 또 최소한의 십일조 생활을 하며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기를 힘쓰라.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께 순종하라. 그리하면 결국 너희 경제 생활에 더 기름 부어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실제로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 환난 가운데서 또 경제적인 어려움 가운데에서 돌파를 이루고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고 오히려 그 부가 증대되는 그러한 일들을 또 자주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이런 것이 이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에서 비롯된 이제 참된 지혜, 하늘에 속한 그런 지혜인 겁니다. 우리가 학문 수준이 높아서 이제 세상의 지혜를 꼭 알아야만 세상을 잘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아니죠. 오히려 이제 하늘에 속한 지혜, 그것을 알 때 오히려 이제 삶 속에서 진정한 승리를 또 얻을 수가 있는 겁니다. 삼십삼 절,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clears throat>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안전하리라. 하나님의 지혜의 가르침을 듣는 자가 오히려 이제 재앙의 두려움 없이 안전하리라, 그런 말씀입니다. 자, 현대인들은 그 앞날의 예측이 불가능한 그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조선시대나 또 고려시대를 생각을 해보면은 뭐 사는 집, 그 주거 형태, 또 먹는 거, 또 입는 옷들, 양반들이 학교에서 이제 가르치고 하는 것들은 거의 일평생 변함이 없었습니다. 한평생 먹는 것도 똑같고 사는 집도 똑같고 배우는 것도 거의 변함이 없는 이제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러나 요즘은 어제의 기술은 이미 어, 폐기되었고, 어, 여러분 어렸을 때 학교에서 배우는 것들 요새 아이들 잘 배우지 않습니다. 오히려 다른 것들을 많이 배우죠.
또 오늘의 기술도 미래를 보장하지 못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특히 뭐 에이아이 기술로 도대체 이 산업이 어떻게 <clears throat> 변할 것이냐 예측을 하지만 또 그것이 정확히 맞지 않는 그런 시대가 되었고, 실제로 우리는 이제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데요. 여러 가지 어떤 변화의 시대, 또 앞날을 예측하지 못하는 시대에 이제 가장 안전한 길은 무엇이냐? 하나님을 경외하며 주님 안에 뿌리박고 주님의 음성을 듣는 삶입니다. 이십삼 절, 내가 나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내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하시는 것처럼 주님은 우리의 마음 속에 감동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며 그때그때 지혜로 인도하시는 겁니다. 우리는 주님의 음성을 들으며 살아야만 앞날을 예측할 수 없는 삶, 또 이제 환난 가운데서 그러한 삶 가운데서 이제 보호받는, 보호받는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이죠. 일반적인 인간의 지혜로는 잘 안 되는 겁니다. 또 우리가 이렇게 주님의 음성에 따라 사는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선은 이제 성서의 메시지가 우리 속에 이제 가득해야 합니다. 성서의 메시지가 우리 속에 가득해야 하는 것이고, 성서는 또 골격이자 또 뼈대입니다. 그렇게 해야만 이제 주님은 그 성서의 메시지를 통해서 우리에게 이제 순간순간마다 감동을 주시고 또 가르치시는 겁니다. 또 그러한 가운데 늘 주님을 바라보며 우리가 살아야 하는 것이죠. 또 그러한 자세가 있다 보면은 정말 이제 하늘에 속한 지혜로 그때그때마다 우리에게 이제 가르치시고 어려움을 이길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시는 겁니다. 삼십이 절, 어리석은 자의 퇴보는 자기를 죽이며 미련한 자의 안일은 자기를 멸망시키려니와. 네, 퇴보는 태만입니다. 태만, 게으름을 이야기를 하는 것이고, 이제 안일도 비슷한 그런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을 구하는 데 있어서 게으르고 어, 어리석, 그러니까 이제 <clears throat> 안일한, 안일한 마음을 갖고 한다면은 그것이 멸망의 길이 될 것이다. 이제 그런 말씀인데요. 또 이 새벽에 성령의 음성을 구하며 그것을 통해서 또 오늘 하루의 지혜를 얻으시고 또 인도함 받으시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우리가 이 땅에서 많은 공부를 하지만 그것은 단지 세상의 원리들일 뿐입니다. 우리가 하늘에 속한 지혜를 얻기를 원합니다. 성서를 통해서 그 원리를 깨닫기를 원하고 또 날마다 우리에게 성령의 감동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성령의 지혜를 통해서 그것을 또 깨닫기를 원합니다. 변하는, 급변하는 여러 가지 세상의 삶 가운데서 우리가 중심을 늘 주님께 드리며 때마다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며 살아가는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그것이 가장 안전한 길인 줄 믿사오니 주님 안에 보호받는 안전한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